안녕하세요. 벤로코리아 김태웅 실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특별한 카테고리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름하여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은 제품 비하인드 스토리라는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가려고 합니다. 어, 그 첫 번째 시간, 어, 제가 준비한 거는 야경 필터입니다. 야경 필터는 벤로에서 이 년 전에 출시를 해서, 어, 판매량이 굉장히 많지는 않았어요. 조금 조금씩 증가하는 추세였다가 최근에 들어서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사용자분들이 엄청 많아지셨어요. 야경 필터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아지시고 야경 필터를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아지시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야경 필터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아무도 알려주지 않은 야경 필터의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야경 필터를 갑자기 찾게 되신 걸까요? 그리고 벤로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에서도 왜 너도나도 야경 필터를 만들어내고 출시를 하고 있는 걸까요? 야경 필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엘이디에 대한 설명부터 해드려야 돼요. 그리고 엘이디에 대한 자료들, 제가 발췌한 자료들은 모두 다 밑에 링크로 적어놨으니까 모두 다 조금 더 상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그림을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엘이디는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빛의 삼원색을 이용한 red, green, blue 색상을 발광하는 형광체를 이용한 엘이디가 있죠. 이렇게 제작된 엘이디는 실제 자연광에 가깝고 자연스러운 원색을 표현하게 됩니다. 그리고 각각의 원하는 색상을 강조하기도 굉장히 편하죠. 하지만 금액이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고급 제품들의 이러한 엘이디 라이트를 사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티비나 모니터 등 정교한 색을 구현하는 데 사용되고요. 최근에는 방수 기능까지 더해져서 옥외 full color 엘이디 광고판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노란색 형광체를 이용한 일반 조명용 엘이디가 있습니다. 빛을 발하기 위해서는 파란색 빛을 구현하는 엘이디 칩에 노란색 형광체를 덮어서 이용하는데요. 이렇게만 해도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하얀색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그래서 흔히 조명용 엘이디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가정이나 외부에서 흔히 보게 되는 엘이디가 바로 이 엘이디죠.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발생됩니다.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흰색으로 표현되는 엘이디가 광학장치, 이미징 장치를 이용하게 되면 영상, 사진에서는 노란색으로 촬영이 돼요. 분명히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는 흰색이었지만 사진을 찍었을 때는 노란색으로 표현이 되는 문제입니다. 그 영향을 영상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영상을 보시면 분명한 차이를 느끼시겠죠? 야경 필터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는 노란색 광원의 영향을 받아서 빛이 변색되는 반면에 야경 필터를 사용했을 때는 눈으로 본 그대로의 원색이 촬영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영상 자료 역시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아래쪽에 링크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나니 한 가지 의구심이 드는 게 하나 있죠. 만약 내가 색온도를 바꿔서, 세팅을 바꿔서 커스터마이즈해서 촬영을 하게 된다면 이러한 현상이 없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화이트 밸런스를 조절한 상태의 사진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터 미사용 삼천오백 케이 화이트 밸런스 샘플, 그리고 필터 미사용 이천오백 케이 화이트 밸런스 샘플을 각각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에 맞춰서 이천오백 케이로 조절을 한 상태로 촬영을 하게 되면 노란색의 광원, 광원의 노란색은 줄일 수는 있지만 주변색까지 영향을 받아서 약간 푸르스름하게 촬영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지나치게 푸른빛으로 주변광이 변하면서 이질감을 주는 사진으로 촬영이 됩니다. 그러면 화이트 밸런스 삼천오백 케이에다가 야경 필터를 결합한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야경 필터를 사용한 사진이 가장 원색에 가깝게 촬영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자료 역시 제가 아래쪽에 링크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경 필터는 노란색 광원에 대한 부분, 그리고 노란색만 감소시켜주기 때문에 주변 광에는 영향을 주지를 않아요. 그게 바로 야경 필터의 매력이고 야경 필터의 특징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와서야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갑자기 야경 필터를 너도나도 찾기 시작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조명용 엘이디의 사용이 급격하게 늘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형광등, 그리고 도심에서 볼 수 있는 가로등, 그리고 단지 불빛만을 밝히기 위한 역할을 하고 있는 뭐 주변의 등들이 모두 다 조명용 엘이디를 사용하기 때문이죠. 조명용 엘이디는 삼원색을 사용한 엘이디보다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지금 우리 주변에 급속도로 많이 늘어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변의 환경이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사용하는 필터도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우리의 주변이 변화했고, 주변이 변화했기 때문에 우리의 사진도 변화됐고, 그 변화된 것을 원색 그대로 촬영하기 위해서는 야경 필터가 필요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아, 우리 주변에는 야경 필터 말고 이러한 현상으로 인해서 우리가 생소하게 느꼈던 것들이 필수품이 된 게 굉장히 많아요. 어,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보면 핸드폰 액정 보호 필름 같은 경우가 그런 거죠. 예전에 폴더폰을 쓰거나 아니면 바 형태의 핸드폰을 사용할 때는 전혀 액정을 보호할 필요가 없었다가 전면 터치식 스마트폰으로 바뀌면서 액정 보호 필름이 반드시 필요한 시대가 온 것처럼 말이죠. 지금은 액정 보호 필름이 마치 핸드폰을 사면 당연히 사야 되는 필수품으로 변화한 것처럼 말입니다. 제가 여러 차례 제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벤로가 처음 출시를 했다라고 해도 다른 브랜드에서 많이 출시가 될 거라고 많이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뭐 벤로 고유의 기술만도 아니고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다른 브랜드들도 그 기술을 이용한 제품들을 출시하기 마련입니다. 제품을 생산하고 제조하는 생산자, 제조자는 자신들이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을 판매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제조자는 소비자, 물건을 소비하는 사람이 필요에 의해서 반드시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것을 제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시장에 내놓게 되고 그 제품들은 시장에서 판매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벤로뿐만 아니라 다른 브랜드들도 너도 나도 앞다퉈서 출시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은 야경 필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브랜드 그리고 제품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결정이기 때문에 제가 뭐라 따로 말, 드릴 말씀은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선택하시기 편안한 기준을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필터를 선택할 때는 화질에 영향을 주지 않는 독일 쇼트 글라스를 사용했는지 반드시 먼저 확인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필터 링에 영향을 주지 않는 황동 링으로 제작되었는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필터 코팅 겉면에 나노 코팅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이 세 가지만 확인하시고 선택을 하신다면 여러분이 어떤 것을 선택하시던 그 결정은 옳은 결정이고 현명한 선택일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은 얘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이런 내용들을 조금 더 많이 다룰까 해요. 내가 주변에서 이런 제품들, 이런 제품들을 보고 있지만 도대체 이 제품들 왜 쓰는 거야? 이 제품들이 왜 출시가 된 거야? 이런 내용들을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제가 자료 올릴 때마다 한 번씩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